안녕하십니까. 두 분 토론의 정강호입니다. 오늘은 바람직한 기업 문화라는 주제로 남녀 간의 시각차에 대해 토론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 분 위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정해갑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남자는 하늘이다. 안녕하십니까. 남아당 대표 정엽입니다.
조명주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여자가 당당해야 나라가 산다. 안녕하십니까. 여당당의 조명주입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해갑 위원님, 바람직한 기업 문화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여자들이 기업 문화 운운하는 그 자체가 문제야. 어디 건방지게. 바람직한 기업 문화라는 건 출근하면 여자들이 따끈한 커피나 타주고 퇴근하면 사무실 정리나 하면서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습니다 하고 안녕했던 그런 게 우리 기업 문화지. 무슨 귀신 신화를 까먹은 소리를 하고 있어. 나 때 기업 문화라는 건 이 사람들이 시킨 일이나 하고 월급날 되면은 동료들하고 소주로 해안을 푸는 음주 문화밖에 없었어. 맨날 집부인이 동반성장이나 하면서 구호만 외치면은 소는 누가 키울 거야. 소는 원래 소 키우면서 돈거래하는 게 그게 바로 전력거래소가 되는 거야. 알겠어?
아니, 위원님, 무슨 전력 그래서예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계십니까?
뭐? 야, 사회자, 너 왜 여자 편 들어?
제가 언제 여자 편 들었다고 그러십니까?
지금 편 들고 있잖아. 꼭 저런 놈이 지 여자친구가 결혼하고 사회생활 하겠다 하면 그러라 하면 외주해 줄 놈이야.
아니, 와이프가 능력 있고 사회생활 하고 싶다고 그러면 당연히 외주해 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뭐? 에레이, 네 와이프 사회생활 한다고 맨날 3차까지 회식 나갔다 와라.
에이.
아이, 아이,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죠? 꼭 저런 사람들이 학교 다닐 때 시험에도 안 나오는 커팅 페이퍼 만들어 보고는 아, 문제가 이상해. 문제를 잘못 냈어 하면서 공부는 안 하고 밤낮 술이나 퍼먹고 있어요. 야들아, 미래를 창출하고 세계를 선도할 혁신적인 기업 문화가 없으면 니들의 미래도 없는 거예요. 어디 빈둥거리면서 무임승차만 하려고 하고 있어. 기업 문화라는 건 구성원들이 가지고 있는 신념과 가치 체계로 이루어지는 기업 경영의 새로운 핵심 자원이에요. 밤새 술 먹고 노는 게 기업 문화를 하고 있으니
야! 너 왜 남자의 건설적인 반문을 폄하하는 거야? 문화가 뭐 별거 있나? 전기나 잘 만들고 월급이나 잘 나오면 되지. 무슨 얼어 죽을 기업 문화 타령하고 있어?
아이고, 꼭 저런 사람들이 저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 회사 기업 문화 정립이 안 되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는 어쨌다는 둥 요즘 애들은 싸가지가 없네 어쩌네. 회사 오면 옛날 옛날 하면서 불평 불만만 늘어놓고 니들이 하는 게 뭐니? 이제는 과거만 붙잡고 있는 사람은 집에서 추억이나 되새기라고 다 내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위원님, 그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 사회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께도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뭐? 나하고 오래오래 같이 생활하고 싶다고요?
예? 제가 언제 위원님이랑 같이 생활하고 싶다고 했습니까? 아닙니다.
아, 난 그래 들은 것 같은데.
어이 사회자, 저런 말은 듣지도 말어. 내가 하던 얘기 마저 하겠어. 기업 문화다 뭐다 한답시고 하는 것들 보면 아주 가관이야 이건. 뭐 글로벌 top 10, top 10? 그런 게 어딨어. 그 건방지게. 아름다운 우리말 두고서 어디 영어를 지껄이고 있어. 원래 글로벌 top 10이라는 건 5대양 6대주에서 가장 술 먹기 좋은 10개의 나라를 말하는 거야. 뭐 5대양은 김양, 박양, 뭐 서양 뭐 이런 거고, 6대주라는 건 뭐 있어? 소주, 양주, 맥주 뭐 이런 걸 말하는 거 아니겠어? 뭘 안다고 나대기는 나대.
아이고, 이보세요. 제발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작작하세요. 이 미래지향적인 기업 문화가 정착이 안 되면 니들 목구멍에 풀칠이나 할 수 있겠어요? 어디 그뿐인가? 미래에 우리 남전은 삼류 발전회사로 전락하고 말 거라고요. 바람직한 기업 문화 정착과 가치 창출을 위해 니들도 일체감을 갖고 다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요. 이제는 새로운 비전과 후대까지 영원할 남전의 기업 문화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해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에휴.
예, 이상으로 바람직한 기업 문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